안전벨트 착용 안내 시스템 MEDA입니다. 주행 차량을 자동 촬영 및 실시간 정밀 분석하여 탑승자의 안전벨트 착용 여부를 판단하고 탑승자 전원이 안전벨트를 착용할 수 있도록 탑승 좌석별 안전벨트 착용자, 미착용자 안내 정보를 제공하는 시스템입니다. 시스템 구성은 카메라부, 조명부, 검지부, 제어부, 통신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도로교통법 제50조에 따르면 자동차의 운전자와 승차자에 대한 안전띠 착용 의무를 규정하였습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도로교통법 시행령 제93조 제1항 및 별표 8에 의해 좌석 안전띠를 착용하지 않으면 범칙금을 부과받게 됩니다. 범칙금에 대해서는 운전자가 부담해야 합니다. 이 장면은 안전벨트 미착용 정면 충돌 영상입니다. 차량 뒷좌석에 앉은 성인이 안전띠 착용 여부에 따라 머리에 충격을 받아 사망 또는 중상을 입을 확률이 9.2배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2018년 9월 28일부터 고속도로를 포함한 모든 도로에서 전 좌석 안전벨트 착용이 의무화되었습니다. 안전벨트 미착용에 대한 관련 기사입니다. 안전벨트 착용 안내 시스템에 대해 KCT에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1열 운전자 시점입니다. MEDA의 현장 시스템 영상입니다. 실시간 안전벨트 착용 검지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야간 SUV 안전벨트 착용 검지 테스트입니다. 야간 승용차의 안전벨트 착용 검지 테스트입니다. 내부좌석 안전벨트 착용 검지 테스트입니다. 앞좌석, 조수석은 안전벨트를 착용하였습니다. 조수석 뒷좌석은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MEDA는 VMS에서 바로 안전벨트 착용 유무 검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간 검지 상황 역시 현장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MEDA는 국가 R&D 과제를 통해 연구를 수행하였으며 국내 최초 2열까지 검지가 가능한 전좌석 안전벨트 착용 여부를 검지하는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안전벨트 착용 검지 시스템은 한국도로공사 업무 협조를 받아 현재 대왕 판교 톨게이트 진출입로에 현장 운영되고 있습니다. MEDA는 현장 시스템에서 수집한 안전벨트 착용 통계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 그래프는 탑승 인원별 각 좌석의 안전벨트 착용 여부를 볼 수 있는 그래프입니다. 1열 좌측은 87,000명 중 약 71,000명이 착용, 1열 우측은 19,000명 중 14,000명이 착용, 2열 좌측은 5,000명 중 1,000명이 착용, 2열 우측은 8,300명 중 1,700명이 착용하였습니다.
비율로 보자면 1열 좌측과 우측은 약 80% 정도의 착용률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2열 좌측, 우측의 착용률은 불과 20% 정도로 대부분의 뒷좌석 인원은 안전벨트를 착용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앤티솔루션은 안전벨트 착용 검출을 위한 서비스 제공 시스템 및 방법 특허 등 다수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 제품은 국가 공인 인증을 통과하였고 중소기업 기술개발 최종평가에서 우수평가를 받은 기술입니다. 지앤티솔루션은 교통안전문화 정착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